그래요?
안녕하세요. 교현이동장 김덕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뭐 잘 아시다시피 9월달 한 달 동안 내내 수요일만 되면 비가 왔어요. 근데 우리 조금 전에 가수 두 분이 빗속에서 뭐 계속 빗물 얘기만 나오다 보니까 지금 또 나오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그 비가 조금 내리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마치고요.
버섯이다, 버섯.
10월 한 달은 진짜 그 매주 수요일 날 이렇게 대가미 버스킹을 이어갈 겁니다. 그래서 주변에 홍보 좀 많이 해주시고 10월 마지막 날 31일은 화요일인데도 불구하고 버스킹을 할 예정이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. 또 10월 셋째 주에는 진짜 서울에서 초대 가수가 강변가요제라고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. 거기서 아주 대상을 받은 가수가 좀 내려오기로 했으니까 그날 꼭 오시기 바라고요. 하여튼 늦게까지 <laughs> 또 매번 이렇게 버스킹에 참석해 주신 부분에 대해서 감사드리고요. 특히 우리 교현 이동 그 직능단체 또 통장님들 또 우리 직능단체장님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항상 걱정을 많이 해주시고 저도 매주 수요일 날 비가 올까봐 걱정했는데 오늘도 역시나 비가 <laughs> 오고 있습니다. 하여튼 다음 주, 그 다음 주 매주 수요일 이 자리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